셋, 안녕. 어, 한번 해줘. 한번 해줘.
안녕, 우리 cowgirl 친구들. 짠 거 먹었으면 단 거 먹어줘야지. 그래서 빵 먹으러 하얀풍차 동탄점에 왔어. 내가 가장 진지한 순간, 바로 빵 고를 때. 속 내용물 더 많은 거 들으려고 고르는 중이야. 이거다 이거야. 속 알찬 거 봐. 왼쪽에 있는 화이트롤과 오른쪽에 있는 치즈 바게트가 유명해. 방금 쪽갈비 먹은 거 생각도 안 난다. 여기 케이크도 진짜 종류 다양하더라. 계산 다 하고 이 층으로 올라오면 city view에 커피에 빵 한잔 할 수 있어. 나 시골 탈출하고 싶다. 여기 살래 제발. 본격적으로 빵 먹기 전에 커피 맛 좀 봐볼게. 역시 커피는 와이드필드 커피다. 첫 번째 치즈 바게트부터 먹어볼게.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생각이 안 나는 거야. 두 번째 화이트롤 먹어볼게. 여기서 이게 제일 유명해. 꼭 냉장 보관해서 시원하게 먹어야 해. 여기 빵 먹고 커피 한 입 먹으면 완전 쌍따봉이야. 입 벌리고 있어서 바로 먹을 준비하네. 세 번째로 소프트 연유 바게트 먹어볼게. 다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 순위를 매겨보면 일 등 치즈 바게트, 이 등 화이트롤, 삼 등 연유 바게트. 근데 이제 시작이야. 얘네보다 더 맛있는 거 아직 남아있어.